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리며 박점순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아버지의 귀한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그 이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하루도 생활하는데 어려움 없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에게 함께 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심으로 해서 저희들이 이 말씀에 감화 감동받아서 아버지의 말씀 안에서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게 생활할 수 있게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함께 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오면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오늘은 어, 산상보훈 제이 장의 여덟 번째 시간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 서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단은 타락한 이후 기만을 통해 활동해 왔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그릇되게 나타내 온 것처럼 그의 대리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들도 그릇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주께서는 주를 훼방하는 훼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라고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훼방이 미치게 됩니다. 대중과 함께 어울린 사람들 중에서 인자보다 더 혹하게 비방을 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의 원칙에 변함없이 순종하였기 때문에 조롱을 받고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그들은 까닭 없이 그분을 미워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원수들 앞에 태연하게 서서 비난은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받을 유업 가운데 하나라는 것을 표명하시고 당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악의 화살에 대항하는 방법을 가르치시며 핍박을 당하더라도 실망하지 말도록 권면하셨습니다.
비방이 사람의 명예를 회방, 어, 훼손할 수는 있으나 품성을 더럽힐 수는 없습니다. 품성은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십니다. 아, 이 말씀이 너무 우리에게 힘이 되죠. 비방이 사람의 명예를 훼손할 수는 없, 있으나 품성을 더럽힐 수는 없다. 품성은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신다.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사단 때문에 죄를 졌어 이런 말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비방이, 다른 사람의 비방이 때로는 우리의 명예를 훼손할 수는 있지만 우리의 품성을 더럽힐 수는 없다는 말씀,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말씀 꼭 기억하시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범죄하고자 마음먹지 않는 한 사람의 능력이든 사단의 능력이든 간에 심령을 더럽힐 수는, 더럽힐 수 있는 능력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죄를 짓고자 하는 그 선택을 할 때 우리가 더럽혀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코 우리가 실망하지 말고 늘 예수님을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가장 고통스러운 시련과 가장 절망적인 환경에 놓일 때에도 번영, 번영 중에 있을 때, 곧 하나님의 빛과 은총이 그에게 머물러 있는 것처럼 보일 때와 동일합니다. 그의 말과 동기와 행동이 잘못 전해지고 왜곡되기 알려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성패가 걸린 문제에 더 큰 관심을 두기 때문에 그런 일을 괘념치 않습니다. 그는 모세와 같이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이죠. 어, 참으며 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본다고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어, 신앙하는 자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더 큰 것을 늘 바라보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것들이 사람들에 의해 오해를 받고 누명을 쓰고 있는지 훤히 아십니다. 그분의 자녀들은 아무리 심한 모욕과 경멸을 당할지라도 인내와 신뢰를 보이며 조용히 기다릴 만큼 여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드러나지 아니할 비밀이 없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들이 사람들과 천사들 앞에서 그분께 높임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너희를 욕하고 핍박할 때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그분께서는 당신의 청중들에게 주님의 말, 이름으로 말한 천, 어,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마가보서, 마가복음 오 장 십 절이죠. 아담의 자손 중 최초의 그리스도인이었던 아벨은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노아는 광신자요 민심을 소란케 하는 자라는 조소를 받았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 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그 차이 면하지 아니하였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육 절 삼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 시대를 통하여 하나님에 의해 택함을 받은 사자들은 욕을 먹고 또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국외로까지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그리스도의 모든 제자들은 이 대열에 가담하여 동일한 사업에 투신해야 하여, 투, 투신해야 하며 그 사업의 원수들이 진리를 대항하지 못하고 오히려 진리를 위하여 일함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진리가 정면에 나타남으로 모욕을 받을지라도 그러한 일을 통해 그것이 연구와 검토의 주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동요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모든 논쟁과 비난 그리고 양심의 자유를 속박하기 위한 모든 시도는 깨우지 않으면 잠들 수밖에 없는 마음을 일깨워주는 하나님의 수단입니다. 오히려 핍박이나 비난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를 더 일깨우는 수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사자들의 역사에서 이런 성과가 있을 때만, 있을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고상하고 웅변가인 스데반이 산헤드린 회의 충동으로 돌에 맞아 죽을 때 복음 사업에는 전혀 손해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해요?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됐죠. 스데반의 얼굴을 영광으로 물들게 한 하늘의 빛과 그가 죽으면서 드린 기도에 나타난 하나님의 긍휼은 곁에 선 완고한 산헤드린 회원들에게 죄를 깨닫게 하는 예리한 화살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핍박하던 바리새, 바리새인 사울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택함을 받은 그릇이 되었습니다. 오랜 후에 노령의 바울은 로마의 감방에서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그러면 무엇이뇨? 외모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라고 빌립보서 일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바울의 수감을 통하여 널리 전파되었으며 그 결과 가이사의 궁전에서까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썩지 아니하는 말씀의 씨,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이죠. 오히려 그것을 없애려는 사단의 노력을 통해 하나님의, 어, 사람들의 마음에 뿌려집니다. 그분의 자녀들이 받는 비난과 핍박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이름이 찬양을 받게 되고 영혼들이 구원을 얻게 됩니다. 비난과 핍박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들이 하늘에서 받을 상은 큽니다. 백성들이 세상에 좋은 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동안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하늘의 상급을 가리켜 보이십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그 상급을 전적으로 내세에서만 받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은 세상에서부터 받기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옛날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너희의 방패요 너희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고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상급입니다. 사람은 여호와 임마누엘, 곧 그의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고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는 그분의 특성을 받아들이기 위하여 마음을 더욱 넓게 열 때 그분과 조화를 이루게 되고 그분을 알고 그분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사랑과 능력을 깨달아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부를 소유하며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심을 더욱더 잘 알게 된다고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 얻은 의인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사야 오십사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밤중에 하나님께 찬미하고 기도할 때 그들의 마음을 가득 채운 것은 이 기쁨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들 곁에 계셨으며 그분의 임재의 빛은 하늘 궁정의 영광으로 어둠을 밝혔습니다. 로마에서 바울은 복음이 널리 전파되는 것을 보고는 자기가 착고를 차고 있다는 것도 있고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노라. 빌립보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이죠.
그리스도께서 산상에서 하신 바로 그 말씀이 핍박을 받고 있는 빌립보 교회에 보낸 어, 바울의 기별 가운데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이 말로써 널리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는 어떤 어, 예수님을 전할 때 다른 사람의 핍박과 고난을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할 때 오히려 그것이 더 큰 역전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빛을 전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히려 핍박받을 때 더 감사함으로 그것을 잘 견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감동적인 말씀 또 어떤 결심들을 좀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예, 송수복 집사님.
네. <clears throat> 고통과 핍박을 받더라도 실망하지 않고 감사하며 어, 굳건히 서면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그 말씀에 많은 감동을 받고 힘이 납니다.
아멘. 예. 오히려 우리가 핍박을 받는다는 거는 우리가 누구 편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있다는 표시죠.
하나님.
그래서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훈경 집사님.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 늘 그 핍박을 받음으로써 거울이 되어서 어, 비탈로 가다도 똑바로 갈 수 있는 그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바로 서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예. 핍박을 받으면 사람들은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서, 서로 사랑하는 사람도 그냥 반대를 만나면 어때요? 더 아주 끈끈하게 더 큰 사랑으로 이렇게 뭉치는 걸 볼 수 있죠. 그것처럼 우리도 핍박받을 때 더 나의 믿음을 더 굳건히 해서 더 하나님의 사랑을 더 체험하는 그런 순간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점순 집사님 음소거 해제해 주시고요.
예, 말씀해 주세요.
핍박을, 예, 핍박을 받는다는 것은 어, 더 믿음 위에 굳게 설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핍박받는 것을 기뻐하고 기뻐하라라 하는 것은 어, 생각할 적에 하나님께서 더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면서 이 이길 힘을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고 하셨 말씀도 있는데요. 핍박을 받을 때 즐거워하는 것은 어, 우리가 항상 잊지 말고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또 지는 게 이긴다는 말이 있듯이 그걸 그렇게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축복으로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정봉옥 성도님.
네, 저는 뭐 카톨릭 교회를 다니던 사람이 돼서 여러분한테 좀 실례가 되겠습니다만은 가톨릭 교회에서는 이걸 진복팔단이라고 부르고요. 또 저희들 이곳에서는 저 산상수훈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이 평시에 느껴오기는 하고 또 오늘 목사님도 길게 설교봐서 아주 귀한 것인 줄을 아는데 별 깨달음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음, 아, 이 팔복의 말씀은 그 하나의 특성을 하나하나 얘기를 해주잖아요. 그게 뭐 깨달음이 우리가 어떤 때는 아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어떤 때는 그게 잔잔한, 그러니까 이슬처럼 잔잔하게 우리 안에 스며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늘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 날마다 어제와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가 다르죠. 왜냐면은 말씀을 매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가 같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달라요. 왜냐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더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누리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자, 윤기섭 장로님.
예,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는데 세상이 알지 못했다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 세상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거든요. 그러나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알아주신다는 말씀이 마음에 와닿고요. 그래서 우리가 한 번씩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누가 나를 알아주기를 원하는가? 세상에서 내가 높임을 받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이렇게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게 더 좋은 것인가 생각해보고 우리가 항상 어, 더 높은 것, 하나님 편을 우리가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맞아요. 우리가 세상이 나를 알아주기를 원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내가 한 일을 알아주지 않으면 좀 속상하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세상이 다른 사람이 나를 몰라줄지라도 반응을 어, 반응이 없다 할지라도 누구나 알고 계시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힘을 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없다는 것은요, 내가 너무 타협하고 살기 때문이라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아멘.
그래서 혹시 내가 너무 세상과 타협하고 살기 때문에 너무 안일하게 살고 있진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어, 그렇다고 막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를 너무 강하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더 반박을 당하니까. 그래서 어, 사람이 자기가 믿는 것에 이렇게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요, 사람이 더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른 교인들한테도 전도할 때 이렇게 성경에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틀리지 않느냐 막 이렇게 하면은 그들이 더 반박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들이 그들과 우리가 같이 믿는 것을 동일하게 믿는 것들을 이렇게 쭉 먼저 얘기를 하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구원이겠죠? 그러면서 근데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불러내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떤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보이지 않는 것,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계심을 늘 기억하면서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이 모든 것을 잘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어, 오히려 핍박받는 것을 기뻐하라고 말씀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나를 핍박하면은 때로는 절망할 때도 있지만 주님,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주님을 따르는 증거임을 기억하고 오히려 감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능력을 더욱더 구하게 하시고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그 모든 어려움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수고하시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아멘.
또 곳곳에서 또 전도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종들, 주님께서 능력을 더하시고 성령 충만함 입혀주셔서 어떤 방해가 올지라도 은혜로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나가게 하시고 또 예수님의 보혈로 사단의 모든 악한 영역, 악한 영을 제거하셔서 우리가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담대히 하늘을 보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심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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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기도하고요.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예수님과 함께 잘 이겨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